오늘은 생활의 달인 프랑스빵의 달인 매장으로 유명한 메종고댕을 다녀왔어. 벌써부터 빵 냄새가 진동을 한다. 이곳은 베이커리 성지로 방배동에서 정통 프랑스 빵집으로 이름이 나있더라고. 열다섯 살 때부터 빵을 만들었다고 시릴 고댕 달인은 프랑스 유명 베이커리에서 근무하며 엘리제궁에 바게트빵을 만들어 납품하는 영예를 누릴 만큼 뛰어난 제빵사로 그 빵맛이 궁금해졌지. 프랑스 제과업계 떠오르는 스타 셰프인 올리비에 스텔리님과 콜라보한 디저트도 맛볼 수가 있어. 메종고댕은 재미있는 이름의 빵들이 많이 있었어. 그중 하나가 일 대일 어머님 빵? 시릴 고댕 장모님께서 단팥빵을 좋아하셔서 만든 한국빵이야. 반죽과 단팥이 일 대일로 묵직하게 들어가 있다고 해. 또 하나는 아버님빵. 테니스 국가대표 선수였던 장인어른을 생각하며 만든 빵이라고. 테니스 공 모양이 인상적이었어. 망고와 마멀레이드가 들어가 달콤하면서 상큼한 맛이었어. 빵들이 커피와 아주 잘 어울린다고. 베이커리 종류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못 먹어본 게 아쉽다. 다음에 다시 한번 방문하기로 다짐해볼게. 빵돌이 빵순이라면 꼭 생활의 달인 빵집 메종고댕 꼭 방문해보길 바래.